바위게랑 같이 사냥.
에 돌지마. 실, 실드 있어, 실드 있어.
<laughs> 바위게랑 같이 사냥.
아니 저 개잘 맞추네. 야, 미친 광란.
일로 와.
야 미친 광란.
존나 쩝쩝대네 씨발.
<laughs>
아, 그게 들려?
어. 씨, 이제 에이에스엠알 안 해.
미안해.
아니 쟤는 진짜 템 별거 없는데?
별거 없는데?
아, 육 렙부터는 갱을 어떻게 회피하냐?
아니 뭐 절정 절정의 화살로 가버린 것도 아니고.
뺍니다.
절정의
절정의 화살 가버렸어?
여기서
화살로 가버려?
왔어.
나
릴리아 top.
갑자기.
탈진 있어, 탈진 있어, 탈진 있어.
왔어요.
맞다 소요. 꾸러기 닌자가 믿음
우럭이. <laughs>
믿음직한 내 친구 소개합니다.
내 친구 소개합니다.
그 이름은 도리.
그 이름은 도리
Bottom 나 가면 이김?
어 이게 이게
라고 유미가 말을 한
진짜지?
이게 이게
이상한 애가 진짜지를 물었다.
아 나이.
유미 어땠는데?
좋았는데. 왔으면 간대.
이낫을 안 사온 걸 후회하게 해주마.
까비.
마지막이다.
빨리 빨리 밀고 가자, 밀고 가자 집.
아니면 저 나대 보던지 나 갈 수 있으니까.
오케이.
어, 야, 잠깐 저러면 안 되는데?
밀려온다.
아 이거 잡아줘.
야, 광란이 아씨.
치롱.
잡았다 근데.
뭐야?
<laughs> 야미.
베인스타이도 갈 수 있어.
어?
어호호 어 좆됐다. 아 할만한데?
나이스.
아누.
이지 이십으로 이십으로.
어, 어 뭐야?
어,
낫 이지
베인 내려간다.
애들.
낫 이지. 어?
그러네?
이 새끼 궁 없나 보다. 오
가자 가자
유빈아 베인 내려.
좋은데?
가자. 어, 어, 근데 좆됐다. 저거 저절로 가.
어 근데 어.
아니, 저 저절로 가, 저절로.
야, 근데 궁 은근 맞추기 쉬운데?
어, 맛있어.
이거 궁이
어, 맛있어.
아아아.
어, 맛있어. 어, 맛있어.
어, 어, 어.
은근 맞추기 쉬워.
어, 맛있어.
대신 무조건 가버리잖아.
어, 그리고 상대 죽을 때까지는 안 놓아주니까 좀 그게 그렇긴 하다.
가버렸. 존나 쉽죠?
어, 아이 칼이 씨발년.
빨리 밀고 올라가줘야 돼.
어, 씨발 저게 안 맞네.
집 가면서 꿀팁. 치킨 한 조각.
아, 씨발 광란아.
아니 꿀팁이 아니
어, 깨졌다.
기다리자.
안 깨졌다.
아, 가질 수는 있긴 한데.
아가 대가리 봐.
오, 죽었다.
존나 재밌네.
삭제.
Q 계속 맞추는 중.
아비.
어, 야, 릴리아 가겠다.
어, 살려줘.
미- 릴리아 top 아닌 미드.
헤. 이건 몰랐겠지.
뭐야?
아, 미.
<laughs>
네, 릴리아 불이 나게 올라오다가 아 씨발 뭐야 하면서 다 죽어. 아, 내 인장.
인장이 날라갔대.
<laughs> 아, 내 인장.
변수인데?
아.
너무 아까운데? 씨발, 내 인장.
너는 인장 왜 있니?
그 유미 인장은 좀 싸가지긴 해.
<laughs>
<laughs> 아니, 하나쯤은 살 수 있잖아.
소데스까.
아, 미안해.
깝쳐봐 임마. 어.
아, 미안해.
쳐봐.
마스터 여기. 마스터 여기, 여기 있다. 잠깐만. 스킬 돌면 스킬 돌면 좀 하자.
미안하다고 씨발려나.
에, 시원하 시원하.
어,
바이 노전멸.
뭐라?
너 임병이냐?
<laughs> 어라라?
오케이, 오케이.
나 바텀 바텀 밤이야.
어라라? 저건 예상 못했는데?
빵! 아, 대포 또 놓쳤어. 씨발알.
나 아파.
Bottom 한번 노려볼까?
맞았다.
여허.
여기까지 여기까지.
마스터.
아, 진짜 개지렸다 나.
헤헤헤헤.
에어본 개자식아. 어?
어.
시원이가 좀 이상한 데로 갔는데?
야, 이거 궁 맞췄을 때 진짜 기분 개쩐다. 겁나 좋은데? 아, 제가 먹어서 가보.
유민아 가는 중이야. 가서 싸워.
아, 가긴 좀 많이 그런가?
어? 미년이 있을 줄은. 이 개새끼가 미쳤나 이. 해줘.
나이스. 아!
일로 와, 일로 와.
아, 뭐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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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아, 아니.
야, 이 새끼야.
저, 저 상황에, 저 상황에 저걸 먹어?
궁 끝났잖아, 너. 너 궁 끝났잖아.
오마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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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 사람이 <laughs>
명사. 아니, 명사 모임.
스킬 하나로 진짜 스킬을 몇 개를 피하는 거냐, 진짜.
<laughs>
미쳤다.
아, 아, 씨. 방금, 방금 회전 회오리 두 명이서 같이 했어.
어, 레레. 야, 그걸 끌리면 팽이 죽어, 연팽이 죽어, 연팽이 죽어, 연.
어, 어, 오.
바위게랑 같이 사냥.
에 돌지마. 실, 실드 있어, 실드 있어.
<laughs> 바위게랑 같이 사냥.
아니, 저 개잘 맞추네.
<laughs>
일로 와.
야, 미친 광란. 야, 미친 광란. <laughs> 미친 광란이다.
보호막.
<laughs> 참, 안 놔줘?
존나 빨라. 뭐야.
저거 맞추면 손 떼고 있어야 돼. 쓰는 사람도 맞는 사람도.
<laughs> 뭐야?
예, 뭐 뭐요 뭐. 뭐가 불만이죠?
아, 예, 어.
나이스.
아, 예, 어.
깔끔했어요. 나이스.
마이 죽었다고? 나도 같이 죽어 하고 여기.
까불어.
여기?
도끼는 토끼 해주기.
어.
완전 빗나갔는데?
<laughs>
<laughs> 도망가!
탈출 스타일.
아니, 아니,
<laughs>
<laughs> 여기?
아니, 아니.
습격해! 이 새끼 습격해!
안 맞았네.
어. 안 되겠다. 가자!
<laughs>
<laughs> 지지.
잘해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 Fuck me, I'm looking in the mirror, so far.